삼성전자가 드디어 9만원대를 넘어서며 10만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무려 6% 이상 급등하며 9만 4천원 선을 기록했는데요. 이건 2021년 사상 최고가였던 96,800원에 거의 근접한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반도체 시장에 훈풍이 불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엔비디아가 아랍에미리트에 AI 칩을 수출하게 되면서 글로벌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상승했죠. 게다가 오픈AI가 AMD와 대규모 GPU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삼성전자가 큰 수혜를 입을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AMD의 최신 칩 MI350에 들어가는 HBM3E 12단 메모리를 전량 공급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삼성전자가 오픈AI와 AMD 동맹의 최대 수혜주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올해 대비 삼성의 HBM 매출은 최소 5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일반 메모리 가격 상승까지 겹치면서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따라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현재 평균 목표가는 약 10만원, 가장 높게는 12만원까지 제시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과거의 최고가를 넘어 진짜 10만전자, 나아가 12만 전자까지 갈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 눌러주세요.